마음에 안 드는데 적당히 어장칠 때 하는 문자 있는데 너무 나빠.
아니, 이거 아니야?
그남자 사정.
그 여자의
사정.
안녕하세요, 그그사의 그남자.
그 여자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
주제. 뭡니까?
오늘의 주제는 호감 있는 상대와 없는 상대의 카톡 온도차.
카톡 온도 차이.
나니고래 혼돈이.
아, 호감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차이라는 거죠.
그렇죠.
와우.
이거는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이 있나요?
여자분들이 딱 헷갈려하는 그거.
뭘 헷갈려 합니까?
혹시 이 새끼 나한테 호감이 있나?
<laughs>
혹시 이 친구 나한테 호감 있나? 라고 느끼는 거는 있는 겁니다.
느끼는 순간. 오.
오, 진짜?
오!
네, 거의 100%입니다.
진짜?
이거는 진짜 아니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 여자의 촉이 이런 건 무시할 수가 없어요.
맞아. 그러면 호감이 있는 사람한테는 무조건 티가 난다.
무조건입니다.
그걸 느끼는 여자는 거의 100% 맞는 거다.
진짜 한 200% 넘는다. 네, 아닐 수가 없다.
오.
여자를 좋아하는데 티를 내지 않는다? 저는 아직까지 그런 남성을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게 아니다 라고 한다면 이제 어장에 걸린 겁니다.
오. 어장이랑 구분하는 법이 진짜 어려워요.
아, 그렇죠.
이 호감과.
그거는 본인만 알아요. 예. 근데 이제 이게 연애를 많이 안 해본 여자분들이나 아주 순수한 분들 있잖아요.
그쵸?
혜선이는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무슨 소리죠?
자,
굉장히
알겠어요? 네. 알겠어. 그만해.
<laughs> 어머.
그런 분들은 아, 이 사람이 좀 나랑 그냥 친해지고 싶어서 그러나?
네. 친해지고 싶어서.
예, 라고 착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마음에 안 드는데 적당히 어장칠 때 하는 문자 있는데 너무 나빠.
아니, 이거 아니야? 마음에 안 든다기보다 적당히 마음에 드는 거지.
적당히 마음에 들어서?
아씨, 몸매는 진짜 내 스타일인데 재미가 없어.
외모는 스타일인데
외모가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근데 재미가 없어.
약간 안 맞아.
근데 예를 들어 재미가 없어.
안 맞아.
대화도 안 맞고 뭐 성향도 안 맞아. 예를 들어.
성향이 안
파트너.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생각을 하고 어장을 칠 수 있다는 거야. 그 여자의 마음을 이용해서. 이게 제일 나쁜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은 시간밖에 없어. 연락을 하면서 이 새끼 어느 방향으로 가는지 봐야 돼.
맞아, 맞아.
<laughs>
화가 많이 났네.
아까 순수하시다고 하셨던 그분입니다.
<laughs> 안녕!
선 넘지 말아야지.
<laughs> 순수한 그 여자입니다. 선 넘지 마라.
아, <laughs> 우선은 또 여자 이야기도 궁금하니까.
씨, 진짜. 호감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카톡의 온도차는 제가 생각하기엔 답장 속도.
온도차. 네. 네. 아, 속도.
답장 속도가 일단 너무너무 차이가 많이 나죠.
현저하게.
현저하게.
현저하게. 뭐.
물론 아닐 수도 있지만 그렇다고 답장이 빠르다고 해서 다 호감이 있는 건 아니에요, 또.
아, 그렇지.
상황별.
그래, 이게 착각하기 쉬워, 또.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일을 안 하고 있고 쉬고 있는 타이밍에 딱 맞게 연락이 왔다.
어. 음.
그땐 당연히 빠를 수 있는 거지. 근데 그거 가지고 호감이 있구나 <laughs> 착각하면 안 된다고.
어. 아, 어렵다 이거는 좀.
그죠? 근데 이제 퇴근을 했으니까 언제든 답장이 올 수 있는 상황이 됐지만 연락이 안 온다.
이거는 아니다.
<laughs> 아닐 수도 있고, 뭐지?
삐.
다른 걸 하고 있을 수 있죠. 뭐 친구를 만난다거나, 나의 생활.
그치. 근데 그러면은 관심이 있는 사람한테는 그걸 얘기를 해. 나 지금 누구 만나서 뭐 할 것 같아서 답이 느릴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
음, 음, 음.
관심이 있는 사람한테는.
조금 이따 연락할게요. 이런 식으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관심 없는 사람한테는, 야, 나 지금 친구 만나니까 다음에 연락해. 약간 이런 느낌?
야, 이거도 착하지.
아, 그런 건가?
그치. 진짜 딱 끊는 사람은 그냥 그러다 연락이 없어져.
음,
그럼 이제 빠른 속도면은 어느 정도 답장?
빠른 속도면은, 아, 이게 또 밀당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 아까 순수하다면서요.
<laughs> 안녕!
그래서 속도가 어떻게 되는데요?
아, 속도!
네.
그래도 2분 남짓이야. 2분 안으로 다 해.
2분.
<laughs>
여러분 120초. 120초 안으로 여자한테 답장이 오지 않는다? 안녕. 선 넘지 마라. <laughs>
솔직히 호감이 있으면 거의 5분 안으로는 다 하지 않나요?
5분 정도.
2분까지는 아니더라도 5분 안으로는 한다.
그쵸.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약간 요즘은 제가 약간 바뀐 게 있습니다.
뭐가 바뀌었는데요?
이게 일이 진짜 많아지니까 진짜 답장을 못해.
네.
이런 경우가 생기더라고.
음. 그러니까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이 한 뭐 30분, 1시간 걸리는 거지.
맞아, 맞아.
거기서 이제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될 게 내용이죠.
그치.
자, 30분, 1시간이 걸린다고 해도 호감이 있는 사람한테는 내용이 일단 다르잖아요.
달라.
어.
정성이 있어.
정성도 있고, 그리고 거기에 이제 한마디로, 아, 일이 너무 바빴다.
맞아.
이런 멘트가 들어가잖아요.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핵심이 대화가 이어져.
음. 아, 그치. 계속 이어지지.
아,
이게 핵심이야. 예를 들어서 이제 상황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 지금 여기 앞에 혜선이 머리끈이 있거든요.
음. 음.
혜선아, 너 머리끈이 여기 있어 라고 했는데, 어머 왜 거기 있지? 그거 어떻게 생겼어? 그거 나 거기서 산 건데. 뭐 이런 식으로 티키타카가 계속 된다? 약간 있는 거죠.
음. 음.
이거 내용이었다가 저 내용으로 넘어갔다가 또 다음 내용으로 넘어갔다가 계속 이렇게 티키타카가 된다.
음. 음.
그러면은 있는 거지.
호감이 있는 거죠. 서로 있는 거지. 근데 없는 상대면은,
머리끈이다. 버려.
그래서 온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는데 이럴 수가 있어.
음.
그래서 정말 남자 여자 가리지 않고 진짜 바쁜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음. 일적으로.
영업사원이시라던가.
음, 음, 음.
그러면 중간에 카톡을 받는 게 사실 거의 불가능한데, 그래서 이래서 이 사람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 아닐까?
맞아. 계속 밖에.
라고 또 착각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진짜 판단하는 기준이 간단합니다.
어. 그쵸, 그쵸. 뭔데요?
이 대화의 끝이 나랑 둘이 만나는 방향으로 가냐 안 가냐입니다.
음. 그치, 맞아. 데이트 약속을 잡거나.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게 꼭 둘이 만나자는 영역으로 가야 돼.
맞네. 그치, 둘이 만나야지, 당연히.
뭐 예를 들어서 우리 가인 누나랑 셋이 보자. 이거 안 돼.
이거는 호감 아니지.
이거 안 돼.
맞아, 이건 친친이지.
이것도 또 착각할 수 있어. 이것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러네. 이건 그냥 동무야.
만약에 내가 혜선이가 마음에 들어?
음.
그러면 연락을 하다가 무조건 그래서 언제 시간 돼?
그치. 언제 시간대.
언제 시간 돼? 혹시 둘이 뭐 밥이라도 먹을까?
맞아, 맞아. 응, 응, 응.
뭐 어디 갈까?
여기 맛집 있는데 같이 갈래?
그렇지.
라던가. 아, 나 그런 거 멘트 좋아. 맛집 있는데. 거기 맛있더라.
거기까지 대화가 진전이 되지 않는다?
응, 응.
100% 여러분은 어항에 들어가 계신 겁니다.
야, 물고기인가요?
여긴 어디지?
<laughs> 정신 못 차려.
나가려고 하면 때려서 가스라이팅 당하고. <laughs>
갑자기 전화 와.
예, 예.
어, 오늘 뭐 했어?
진짜 연락을 많이 안 해도 좋으니까 만나자까지 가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맞아, 맞아. 근데 보통 있는 사람들은 다 그렇게 가는 것 같아요.
그래.
여자도 마찬가지야.
그게 없으면은 그래.
여자도 궁금해. 언제 시간 되는지. 그리고 여자들이 더 어떻게 보면 가고 싶은 장소들이 더 많잖아.
맞아.
그러니까 알아놓고 있는단 말이야.
그래.
근데 어항에 이러고 있는데 <laughs> 알아놓으면 뭐 하냐고.
그래. 뭐 알아보고 있으면 가스라이팅 또 당한다고.
그치? 야, 씨. 소개팅은 무경험인데 연애는 쌉고수입니까? 거의 뭐 정답 수준이에요.
연애 아니 왜냐면은 이거는 굉장히 인류학적인 관점이에요.
여기 순수 띄워주세요. <laughs> 바보.
이것도 결국에는.
인류학적.
왜냐면은 이 만남의 끝이 뭐야? 결국엔 연애랑 결혼이잖아. 이 사람이 궁금해야 되는데.
맞아. 맞아, 맞아. 그거야.
진짜 사실 카톡은 메인 디시가 될 수 없어 절대.
맞아.
그냥 무조건 에피타이저야.
만나야 돼. 모든 감정은 직접 만나서, 보면서, 표정을 보면서.
무조건 만나서. 무조건. 국룰이죠.
맞아.
결국 그 방향으로 결말이 나지 않는다?
응.
여러분은 어항에.
<laughs>
나는 이거 좀 궁금하기는 해. 그러니까 여자가 남자가 보통 데이트 신청을 하잖아.
어떤 거요? 응.
근데 이제 마음에 안 들 때 무슨 그날 약속 있다고 할 때 경우랑 진짜로 약속 있어가지고 그날 안 되는 경우랑 어떻게 온도가 다른지 좀 궁금하기는 해.
응. 아!
예를 들어서 내가 너한테 혜선아 일요일에 시간 어때?
응.
라고 물어봤는데 진짜 일요일에 리얼 약속이 있었던 거야. 뭐 가족 약속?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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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안 된다고 할 때랑 혜선아 내가 일요일 시간 어때? 라고 물어봤는데 넌 내가 마음에 들지 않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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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깔 때 어떻게 온도가 다른지.
딱 나뉘어져 있어요.
아, 좋습니다. 이런 거 궁금해요. 착각하기 쉽습니다.
어떤 거냐면, 자, 내가 진짜 이제 약속이 있어. 가족을 보러 가. 아, 나 이번 주는 본집에 가야 돼가지고 못 보는데 어떡하지? 우리 다음 주에 볼 수 있을까? 다음 넥스트 약속을 잡습니다.
아하, 요게 또 키워드구만.
내일은 안 돼?
아,
아니면은 내일 모레는 돼? 다음 주 토요일은 어때? 그러니까 날짜까지 딱 정해져 있어. 이런 식으로 뭔가 계속 약속을 잡으려고 한다.
어떻게든 비빈다.
비빈다.
<laughs>
근데 아닌 상대의 경우에는 가족 보러 가야 돼. 딱 그 정도.
다음이 없다.
다음이 없어. 나중에 시간 날 때 얘기할게.
다음 약속이 있고 없고의 차이다.
있고 없고의 차이. <laughs> 나중에 보자 하면은 <laughs> 안녕.
선 넘지 마라.
그때 눈치채셔야 돼요.
아니 이게 진짜 눈치가 중요한 것 같아.
눈치.
눈치 중요해.
아, 이게 눈치는 내가 생각했을 때 좀 경험에서 나오는 거라.
아니 근데 진짜 잘 모르겠으면은 나는 최고의 무기는 솔직함이라고 생각하거든.
맞아.
그걸 물어봐야 돼.
맞아. 그것도 맞아.
혹시 제가 좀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데 이렇게 이렇게 시간 보내는 거 좋으실까요?
응, 응.
근데 뜨뜻미지근하다. 그럼 아닌 거야.
그치. 이거는 상처받을 생각하고 얘기해야 돼. 어, 상대는 아닐 수도 있는 거고, 또 속도가 다를 수 있단 말이야.
맞아.
부담이 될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것 또한 속도니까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은근히 이런 솔직한 게 되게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가 있어, 오히려.
그치. 호감이 요만큼밖에 안 돼서 갑자기 훅 들어갈 수도 있지.
훅 생길 수도 있어.
귀엽네? 이렇게 볼 수 있지. 어쨌든 호감이 있는 상대와 없는 상대는 확실히 구분이 가고 구분을 해줘야 한다.
그쵸. 오늘의 가이드라인을 따라서 행동하시면은 절대, 왜냐면 이거 이상 특별한 일이 없어.
응.
그래서 꼭 그렇게 행동하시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